봐, 우리 지금 사형식은 무조건 수여동사라고 기억해야 됩니다. 복습, 복습, 그 다음에 어, 그 이어서 이제 진도 나갈 건데 수여동사라는 말을 썼고 숫자가 주는 거예요. 이것도 주는 거예요. 줄 숫자, 줄 여자, 주다야, 주다. 그래서 주는 동사 이렇게 해도 돼. 주는 동사, 아낌없이 주는 동사가 수여동사다. 그럼 이렇게 만들려면 수여동사라는 게 만들려면 자, 사형식인데 뭐가 나와야 되냐면 여기 간접 목적어라는 게 나옵니다. 영어로 indirect object예요. indirect object. 이게 뭐냐면 간접 목적어라는 뜻이고 그다음에 직접 목적어는 direct object예요. object가 무슨 뜻인지 알죠? 목적어죠? 사물, 대상. 오케이. 아, direct는 직접적인, 직접적인 목적어. 그래서 직접 목적어라고 얘기합니다. 직접 목적어는 보통 을를로 해석이 된다 그랬죠? 을를로 해석이 된다. 대격, 대상이라고 그랬어. 요거는 뭐야? 방향성을 얘기한다 그랬어요. 에게라고 얘기했습니다. 누구누구에게 요 방향, 요 방향으로 간다. 누구누구에게. 그래서 결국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주다야, 주다. 자, 주다, 주다, give, 주다, make, 뭐, 만들어 주다. 이렇게 되죠. buy 나오면 뭐야? 사 주다. 어? 알겠지? 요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발견해 주다, find. 그 다음에 이제 유산 따위를 남겨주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 주다야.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야. 또 누구누구의 무엇을 뭐야? 묻다, 물어주다, <laughs> 질문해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어, 요런 것들이에요. 요런 게 사형식 수여 동사입니다. 자, 오늘은 뭐가 공부할 것 같아요? 오늘은 요거 공부할 거예요. 요거. 요거. 얘가, 얘가, 자, 전환이에요. 전환. 주어 동사는 똑같이 나오는데, 여기 봐봐. 주어 동사는 똑같아. 변, 동사가 변한 건 아닌데, 여기 이렇게 나와. 직접 목적어 나오고, 여기 전치사가 나오는데, 얘들아, 봐봐. 이 전치사 나오는데, 간접 목적어 뒤로 빠졌을 때 전치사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전치사 중에 비율을 보면 to가 나오는데 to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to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될 수 있어요. to가. for가 나오는데 for는 거의 없어요. 어, 아주 드문 것들이에요. 나머지, 나머지 오 퍼센트는 for. 또 뭐가 있냐면 of, on, 요 정도가 있습니다. 요 정도. 근데 이제 출제가 많이 되죠, 이거? 어? 간접 목적어 앞에 for가 붙는 거? 대표적인 게 뭐예요? 자, 여기서, 여기서 좀 체크를 해봅시다. 전치사 for로 바뀌는 거. for 플러스 간접 목적어 요렇게 되는 동사 여기서 네모를 칩니다. make하고 buy 같은 게 있어요. 하나 더 쓴다면 플러스 get 동사 이렇게 알아두세요. get 동사 정도. 얘네들은 뭐가 나온다? 간목과 직목 바꿀 때 전치사 for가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요거 확장 구조. 또 하나, 또 하나 오늘 공부할 게 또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수동태. 어? 수동태 바꾸죠. 결국 수여 동사를 뭘로 바꾼다? 수도용, 수여동사 나와 있는 문장을 어떻게 바꾼다? 자, 잘 봐.
어떻게 바꾼다? 어? 수동태로 바꾼다. 수동태. 수동태로 바꾼다. 수동태로 바꾸려면 어떻게 된다? 수동태로 바꾸려면 어떻게 된다? 쉬. 대답이 없네. 홍수가 떠가지고. 응. 날씨가 안 좋지? 어. 자, 봐. 이렇게 바꾼다. 간접 목적어를 앞으로 뺀다. 두 번째, 어떻게 바꾼다? 직접 목적어를 뺀다. 이렇게 바꾼다. 자, 목적어 나왔어요. 목적어. 목적어 앞으로 나오면 이런 걸 수동태라고 그래요. 제일 중요한 건 동사 형태입니다. 동사 형태가 어떻게 변하느냐? 둘 다 똑같죠. 당연히 be 플러스 피피죠. 여기도 당연히 뭐야? be 플러스 피피죠. 그럼 그 다음 뒤에 처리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간접 목적어 앞으로 나왔습니다. 간접 목적어 앞으로 나오면 자, 봐봐. be 플러스 피피 된 다음에 뭐가 남아요? 직접 목적어 남습니다. 이렇게. 직접 목적어 남아요. 여기는 뭐가 남을까요? 간접 목적어가 그대로 내려오는 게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직접 목적어 앞으로 나갔을 때는 적어도 이런 절차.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간목을 뒤로 빼준 다음에 직접 목적어를 뺀 거기 때문에 여기는 전치사 플러스 간접 목적어라고 써주는 게 맞다. 알겠니? 직접 목적어 앞으로 나왔을 때는 이렇게 수동태가 만들어져야 돼요. 수동태가 be 플러스 피피. 그래서 이제 수동태의 기본은 우리가 알다시피 수동태에는 자, 일 번 존재하는 게 수, 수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동사에는 시제가 당연히 존재하겠죠. 세 번째는 동사는 의미가 있다, 뜻이 있다. 요 세 개가 여기에 다 존재해야 돼요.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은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의미는 여기 있습니다. 됐죠? 일 번과 이 번은 비동사에 있다. 그 다음에 삼 번 의미는 여기 있다. 이렇게 해서 바꿔주면 된다라는 거죠. 맞죠? 어. 자, 여기 여러분들 지금 내가 프린트해서 준 게 있어요. 이거 지난번 복습. 그 다음에 어, 수여동사로 바꿔주는 것도 지금 나와 있긴 한데, 자, 뭐 예를 들면 뭐, 뭐가 있어요 여기? I gave him a book. 아주 간단한 거. 자, 이런 문장이 일 번에 나와 있어요. A book 이렇게 나와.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 이제 분석해야 되죠. 자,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같지가 않겠죠. 수와 개념이 당연히 달라요. 그래서 이런 거 뭐라고 그래요? 그냥 목적어예요. 그런데 여기 뒤에 나와 있는 것도 같지 않아요. 얘는 사람이고 얘는 사물이니까 당연히 같지 않죠. 그래서 얘도 목적어예요. 그래서 앞에 걸 간접 목적어, 뒤에 걸 직접 목적어. 요거는 누구누구에게, 이거는 뭐뭐 을을. 보통 여기 간접 목적어는 뭐가 나오죠? 방향이 나오니까 사람이 많이 나오겠죠? 사람이. 직접 목적어는 뭐가 많이 나와요? 당연히 사물이 나오겠죠? 사물이 나옵니다. 사물, 대상이 나옵니다. that절도 나올 수 있니? that절, whether절 나올 수 있니? 나올 수 있어요. 자, 꼭 명사만 나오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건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우선은 이렇게 나왔을 때, 자, 봐봐, 얘들아. 이게, 이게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 이퀄. 같은 문장인지 한번 확인해봐. I gave, 동사는 변함이 없는데 a book을 앞으로 뺐어요. 직접 목적 앞으로 뺄 수 있다 그랬죠, 이렇게?
책을 줬어요. 누구에게? 전치사 to를 써줍니다. 아까 분명히 구십오 퍼센트는 전부 다 to를 쓴다고 얘기했으니까 특별히 이런 것들 어, 주의하고는 뭐 of는 요게 나오겠죠. ask가. 자, 다시 한번 봐요. 책을 그에게 주었어. 간목과 직목의 위치를 바꿔줬지? 자, 요거 이해하지? 간접 목적, 직접 목적 위치 바뀌었어. 자, 다시 수동태. 계속 이 꼴이야. 수동태로 한번 바꿔보죠. 간접 목적어는 주어로 뺍니다. 이렇게. 그는 자, 시제 뭐예요? 시제 일 번 수, 수 없어요. 이 번 시제 과거죠? 삼 번 의미 주다 됐잖아. 일, 이, 삼 번 여기 정리했잖아. 일, 이, 삼 번 그대로 와야 될 거 아니야. 일, 이, 삼 번이. 아이씨, 안 그래. 여기 뭐가 나와야 돼? 자, 그러면 여기 be동사 플러스 피피가 나와야 되니까 be동사 플러스 피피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바뀔 때는. 자, be동사 뭐가 나오나? 수와 시제. 아이씨, was지. 여기 일 번, 이 번이 있잖아. 여기 수는 없죠. 과거동사니까. 그런데 여기 be동사가 되면 수가 있어요. 자, 주어가 단수니까 were가 아니라 was가 나와야 돼. 알겠어? 그 다음에 시제. 과거니까 당연히 is가 나오면 안 되지. was가 나와야 돼. 피피. 자, 요거에 given이 나옵니다. 과거 분사형 given 여러분들이. 요거 삼 번. 그러니까 결국 다가 동사가 되는 거예요. was given이. 자, 됐습니다. 간접 목적 나왔으니까 뭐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book이 남아있죠. 그리고 뭐예요? by me 이렇게 돼. by me. 여기 by me. By 플러스, by 플러스 주어 요거만 찍혀. 생략이 많이 되죠? 보통 이렇게 일반 주어일 때 생략되거든요. 자, 여기도 많이 생략됐다. 그래서 이건 해석 어떻게 합니까? 나는 그에게 책 한 권을 주었다. 이 얘기는 뭐죠? 그는 나한테서, 나로부터, 나한테서 책 한 권을 받았다가 돼요. 그러니까 결국 수동태가 되니까 얘는 주다였는데 이게 수동태가 되면 뭐가 된다? 받다가 되더라. 어? 알겠지? 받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그쵸? 네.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 이거를 뺐어. a book을 주어로 뺐어. 직접 목적어를 주어로 뺐네요. 똑같이 was given이 될 겁니다. 왜? 어, a book이 주어인데 단수니까 당연히 were가 아니라 was 써야 되고 여기에 시제는 그대로 내려온 거죠. 시제 내려온 거고 그 다음에 피피. 요거의 과거분사 피피 의미를 담고 있다. 이렇게 써줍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To, to him. 이렇게 돼요. 책 한 권이 그에게 어, 주어졌다는 뜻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나에 의해서. By me. 됐죠? 알겠어? 이게 오늘 확장시킨 부분이에요. 우리는 그냥 사형식에서 자, 간목과 직목의 위치를 바꿨다. 그 다음에 또 수동태 두 개 만들 수 있다. 여기서 뺐다. 여기서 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꼭 알아둬. 얘는 여기서 뺐다. 얘는 간목과 직목의 위치를 바꿔놓고 직목을 앞으로 빼서 이렇게 뺐더니 이렇게 되더라. 어? 얘들아.
네.
응, 응, 응.
<laughs> 자, 자, 좀 어려운 거 해볼 거예요. 좀 어려운 거. 좀 어려운 거 합니다. 아, 이런 거 한번 해보죠. 아, 사람들은 자, asked 물었다. 나에게 음, 뭘 물었니? 내가 그 speak English 영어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나에게 물었다. 자, 이거 사형식이에요. 한번 볼까요? 간접 목적어. 왜 간접 목적어냐면 수와 개념이 같지 않잖아요. they는 복수고 얘는 단수니까. 그러면 여기 지금 묶어주니까 어 절이 목적어로 나왔습니다. 이 절은 당연히 이거하고 이꼴 관계 아니니까 직접 목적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을, 를로 해석하면 되고 에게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해봐. 해석. 해석해봐. 사람들은 사람들은 그들은 물었다. 뭐요? 나에게 에게 했지? 그 다음에 if 이하. 내가 영어를 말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이렇게 되겠잖아. 됐어? 를 했잖아. 자, 얘들아, 그러면 확장구조로 갑니다. 확장구조. 먼저 이거를 삼형식으로 바꾸지는 못해요. 요거처럼 간목과 직목의 위치를 바꿔줄 수는 없지요. 없지만 뭐는 가능해요? 수동태는 가능하다. 수동태. 굉장히 중요한 거 하고 있어. 봐, 오늘 사형식 수동태, 지금 사형식 수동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정확히 여러분들 이해해야 됩니다. 그럼 너희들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me를 앞으로 빼야 이 꼴이 됩니다. 수동태가 돼요. me를 뺐어. I로. 그럼 자, 여기에 일 번과 이 번 있고 삼 번도 있어요. 일 번은 뭐라 했어? 수. 이 번은 시제. 삼 번은 의미. 다 담아줘야 되니까. 여기 먼저 자, 수. 수는 단수죠? 단수고 요거 시제 뭐죠? 과거죠? asked 맞죠? 그러면 단수 과거 be동사는 뭐니? be 플러스 피피니까 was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의 피피는 뭐니? 당연히 asked가 되겠죠. 어? 집중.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요? 이제 그들은 나에게 인지 아닌지를 물었다. 나는 뭐야? 인지 아닌지를 질문 받았다가 되겠죠. 안 그래? 오케이. 그러면 그대로 나오면 돼. 좋잖아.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어, by them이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일반적이니까 생략. If I could. 이건 그대로 가야죠. Speak English. 내가 영어 할 줄 아는지 모르는지를 질문받았다는 뜻이야. 이해돼? 어? 어, 이렇게 절이, 직접 목적으로 절이 나온 경우도 있다는 거. 절이 나와도 그대로 갑니다. 절 그대로 내려온다라고 보면 돼요. 알겠어요? 여기 절이 나온 경우에. 그렇죠? 자, 일단 요걸로 개념 정리를 좀 할 테니까.